십일월 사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빌립의 질문이 하나님을 향한 탐구라면 예수님의 대답은 그 탐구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역사적으로 계시되며 정의됩니다. 하나님에 대해 온갖 추측을 벌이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남은 질문은 당신은 그분을 믿을 것인가 믿지 않을 것인가 입니다. 여러분의 질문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는 때때로 당신의 제자로서 해야 할 일을 회피하기 위해 질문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빌립처럼 이미 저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 지식을 당신의 아들이요 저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역동적인 신앙으로 실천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